자, 이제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부등식에서 해가 없거나 무수히 많은 경우들을 살펴볼 거야. 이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이 유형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볼게. 우선 절대값 기호가 있으면 이 가운데 뭐 식이 들어가든 숫자가 들어가든 어떤 아이가 들어가든 이 결과의 값은 항상 영 이상이야. 영이거나 영보다 큰 거밖에 안 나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해주면 되냐면 예를 들면 이런 식에서 해가 없대. 그럼 지금 절대값을 씌우고 k가 절대값보다 크다고 했지. 근데 해가 없으려면 이게 그냥 이 식 자체가 말이 안 되면 되거든. 그러려면 이 k의 부분이 영이랑 같거나 영보다 작아버리면 돼. 예를 들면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다고 쳐봐. 그럼 절대값 씌운 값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수가 없잖아. 그치? 혹은 여기 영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절대값을 씌운 결과가 영보다 작을 수도 없겠지. 그러니까 해가 없다라는 말은 말이 안 되면 되는 거고 해가 무수히 많은 거는 뭘 집어넣어도 말이 다 되면 돼. 그럼 첫 번째부터 정리를 해보면 절대값을 씌운 게 어떤 식보다 작다라고 했어. 근데 얘가 해가 없어야 돼. 그럼 이 부분이 말이 안 돼야 되니까 영이랑 같거나 영보다 작으면 돼. 방금도 했죠? 영이나 마이너스 이 같은 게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그럼 두 번째, 이번엔 같아도 된대. 아까는 영하고 마이너스 이가 다 됐잖아. 근데 이번엔 영이면 또 안 된다? 왜냐면 이 안에 영이 있다면 같다는 건 성립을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때는 마이너스 이 같은 것만 돼. 따라서 k 부분이 음수면 돼. 자, 이번엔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 볼 거야. 자, 절대값이 있고 이 절대값 씌운 게 어떤 놈보다 커야 된대. 그럼 이게 무조건 말이 되려면 이 부분이 아예 영보다 작아버리면 돼. 예를 들면 k가 아까처럼 마이너스 이라고 했을 때 절대값을 씌우면 무조건 마이너스 이보다 크지 않을까? 그치? 그렇기 때문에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영보다 작아야 돼. 자, 여기서 영은 왜 안 되냐면 이 식이 영일 수도 있잖아. 근데 같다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k가 무조건 음수여야만 하고, 자, 이번에 절대값 씌운 값이 어떤 놈보다 컸으면 좋겠대. 그러면 이 부분이 지금 어, 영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이어도 되고, 그치? 그러니까 영이거나 음수면 무조건 말이 되는 거야. 이거를 외우지 말고 어, 이 절대값에 대한 걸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문제 접근을 했으면 좋겠어. 자, 그럼 이 문제를 풀어볼게. 이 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였으면 좋겠대. 자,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그대로 쓰고 절대값 없는 애들을 다 뒤로 보내버려. 자, 그러면 해가 무수히 많다잖아. 모든 실수라는 게. 그럼 이거 자체가 말이 돼야 되지. 그럼 절대값 씌운 값이 뭐보단 컸으면 좋겠대. 이게 완벽하게 말이 됐으면 좋겠대. 그렇다는 말은 이 뒷부분이 어때야 돼? 에이 마이너스 일 자체가 음수면 되겠지. 따라서 a가 일보다 작다. 답은 그래서 사 번이 돼.
자, 이번에는 이 부등식이 해가 존재하지 않았으면 좋겠대. 그럼 x 플러스 십일, 그 다음에 이분의 일 a 플러스 일. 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말이 안 되면 되겠지. 자, 절대값 씌운 값이 어떤 애보다 작거나 같았으면 좋겠대. 그럼 절대 말이 안 되는 건 이 부분이 뭐가 되면 돼? 영보다 작아버리면 되지 않을까? 그쵸? 자, 그러면 이분의 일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으면 되니까 이분의 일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되고 양변에 이를 곱하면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니까 항상 수직선 그려서 꼼꼼하게 확인해. 이렇게 생긴 부분이 답인데 이중 최대값이잖아. 그럼 여기 있는 정수인 마이너스 삼이 최대값이 되겠죠. 그래서 답이 삼 번이야. 자, 다음 부등식에서는 해가 존재했으면 좋겠대요. 우선은 절대값 빼고 다 옮기고 나서 식을 한번 확인해보자. 요렇게. 자, 그러면 절대값 씌운 값이 항상 영 이상이 될 거란 말이야. 그치? 근데 얘가 어떤 애보다 작거나 같았으면 좋겠대. 그럼 어차피 이게 말이 되려면 절대값 씌운 부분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테니까 마이너스 k의 부분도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해가 존재라는 것 자체가 말이 되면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니까 k의 범위는 영 이하면 되겠죠. 따라서 답은 이거.